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 열왕기상 20장의 내용은 이스라엘과 아람 나라와의 전쟁에 대한 기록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19장에 하나님께서 큰 낙담 가운데 있는 엘리야를 천사를 통해서 그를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그 옛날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섰던 그 호렙산으로 이 엘리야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에게 너에게 남은 분명한 과업이 있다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가서 아람 나라의 왕을 세워라. 그리고 또 이스라엘의 또 왕이 될 사람을 또 기름 부어 세워라. 그리고 선지자, 내 뒤를 이어서 사명을 감당할 선지자를 세워라. 이런 말씀을 엘리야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떠한 일이 이스라엘 가운데 벌어지게 되는가 하는 내용이 소개가 되는데, 그렇게 엘리야를 통해서 행하게 하신 그 일은 장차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에 대한 예고를 보여준 겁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나라의 죄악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시려고 하는 뜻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준 것입니다. 그러한 예언이 있고 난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큰 위기 상황을 맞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보니까 아람 나라의 왕이었던 벤하닷이 그의 동맹군 32명의 왕을 함께 데리고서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를 에워싼 것입니다. 그리고 사신을 보내서 이 아합에게 요구합니다. 은과 금, 왕의 가장 아름다운 처들과 자녀들이 다 내 것이다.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러한 모든 요구에 대해서 아합은 어떻게 합니까? 물어보지도 않고 그의 결정은 다 나와 나의 것이 다 왕의 것입니다. 그 요구에 아무런 반대도 없이 그대로 순응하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이 벤하닷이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더 큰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6절 읽었던 말씀에 보니까 내일 이맘때 내가 내 신하들을 네게 보낼 텐데 그들이 네 집과 네 신하들의 집을 수색하여 네 눈이 기뻐하는 것은 그들의 손으로 잡아갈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더 큰 요구를 하게 되고 이 일은 대단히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었던 것입니다.
아합 왕이 이러한 말을 그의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신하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왕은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소서. 어떻게 그런 말을 들으십니까? 이렇게 신하들이 만류를 하게 됩니다. 이 말을 들은 아합은 유순하게 거절을 하게 되죠. 9절 말씀에 왕이 처음에 요구한 것은 내가 다 그대로 할 수 있겠지만 그 다음에 요구는 내가 할 수 없다. 이렇게 대답을 전달하게 되죠. 그랬더니 이제 이 벤하닷이 뭐라고 말합니까? 10절에 사마리아에 부스러진 것이 내 군사들의 손에 치우기에 부족하다. 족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전쟁을 하려고 한 기세를 이제 몰아치려고 이런 말을 건네게 되죠. 이때 어떤 답변을 합니까? 비유적이죠. 11절에 갑옷 입는 자가 벗는 자같이 자랑하지 못합니다. 그러한 요구에 대해서 결국 거절하게 되면서 이제 전쟁이 벌어질 바로 그 위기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죠. 싸움에서 승산할 가능성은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를 보내셔가지고 아합 왕에게 이런 말씀을 전해 주었어요. 13절 말씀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합 왕에게 이 말을 전달하게 돼요. 두려움이 많았던 이 아합은 하나하나를 다 고지고지 묻습니다. 14절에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묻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각 지방의 고관들의 청년들, 각 지방에 있는 그러한 역할을 맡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하시겠다 했고, 그 싸움은 당신으로부터 시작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급히 각 지방의 고관들의 청년들, 각 지방을 이끌어갈 만한 232명을 모으고, 그리고 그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과 함께 싸울 군사들이 7,000명이 있음이 보고가 돼서 정오에 이제 이 전쟁을 수행하러 나아가게 됩니다.
그랬더니 어느 정도의 싸움이 되느냐, 형편적으로는 도무지 이길 수 없는 그런 싸움의 내용이었다 볼 수 있겠어요. 이때 전쟁을 시작을 하면서 이 아람 나라를 크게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적군을 쳐서 죽이게 되면서 이 아람 사람과 그 모든 군사의 우두머리였던 이 벤하닷이 도망을 치게 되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크게 도륙하여 승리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러한 전쟁 이후에 해가 바뀌게 됩니다. 한 해가 바뀌고 나서 이 아람 나라가 안 되겠다 싶어서 또다시 전쟁을 준비하게 돼요. 제 두 번째 전쟁입니다. 이 두 번째 전쟁이 있게 될 때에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분명히 승리를 말씀해 주세요. 내가 이 큰 군대를 너에게 붙일 것이다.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전달해 주게 되죠. 아람의 신복들, 이 신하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스라엘의 신은 산에서는 능한 신일지 모르겠지만 평지에서 전쟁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승리할 것입니다. 벤하닷에게 그러한 말을 건네게 됩니다. 하나님을 도발한 거예요. 하나님은 산의 신이다. 이 산에서는 그 신이 힘을 써서 우리 이렇게 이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평지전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당연히 이긴다. 이렇게 말을 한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의 지형이 그런 산 지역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람 나라의 신하들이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왕들 대신 총독들을 앞세우고 전과 같이 많은 군사들을 충원을 해서 군대와 말과 병거를 데리고 이제 전쟁에 임하게 되는데 어디에 진을 치냐면 아벡이라고 하는 지역에 진을 치는데 이스라엘과 아람의 군사들과의 숫자를 대비해 보면 마치 염소 새끼의 두 적은 떼가 이스라엘의 군사 수였다면 땅을 가득 채운 수가 바로 아람의 군사들입니다. 역시 전쟁으로는 승산을 가늠하기 힘든 상황인데 이렇게 대진을 한 지 제7일째 되는 날 전쟁이 또다시 벌어지게 됐습니다.
역시 그 전쟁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람 나라를 크게 승리하게 돼요. 그래서 아람의 군사 10만 명이 하루 사이에 다 죽음을 당하게 되고 남은 병사가 2만 7천이 있었는데 성이 붕괴되면서 또 거기서 죽음을 맞게 되면서 이스라엘이 2차전에서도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어요. 벤하닷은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 위기에 처하자 이 벤하닷의 신하들은 왕이시여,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싸우면 안 되겠으니 왕께서 가서 이스라엘 왕 앞에 항복을 하소서, 이렇게 권유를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기 때문에 당신을 왕을 살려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 아합 왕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항복하고 나오는 이 벤하닷과 그의 신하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는 나의 형제다, 이렇게 말하면서 쓸데없는 관용, 이것을 베풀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 아합은 이 벤하닷과 조약을 체결해가지고 그 큰 승리를 자축하고 그 승리에 대하여 자신이 그렇게 한 것인 양 우쭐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립니다. 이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 사람을 절대로 살려두지 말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기가 큰 승리를 거둬서 마치 아주 나는 관용이 많은 사람이다 하는 것을 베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벤하닷은 모든 성읍을 되돌려주고 다메섹 그들의 도시 한복판에 아합을 위한 거리를 만들어 주게 되고 아합은 벤하닷의 생명을 살려주면서 자신의 위세를 자랑하는 태도를 갖게 된 거죠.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 아합의 불순종에 대하여 심판이 예고가 됩니다. 한 선지자의 행위를 통해서 예언하는데 한 선지자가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를 치라고 하셨다. 참 황당한 그런 말씀이 아닐 수 없어요. 그랬더니 다른 선지자가 내가 어떻게 너를 치겠냐. 아무리 여호와의 말씀으로 난 너를 치지 못한다 했다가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 거역했던 그 동료 선지자가 길을 떠나다가 사자에 잡혀서 죽게 된 것입니다. 또 이 선지자가 또 다른 사람을 향해서 네가 나를 힘써 쳐라. 또 다시 요구를 했어요. 그 사람은 그 말대로 상하도록 그 사람을 치게 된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아합을 향하여 심판을 선고하신 겁니다. 42절 말씀 한번 가서 보시면 이렇게 표현했어요. 20장 42절 한번 보세요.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43절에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렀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이 아합 왕이 결국은 자기의 공을 돌리기 위해서 자기의 수중에 마치 둘 신하처럼 여기려고 하면서 이 아람 왕을 처단하지 않고 어리석고 잘못된 관용을 베풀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된 것이죠. 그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말씀을 아합 왕에게 건네주는 것입니다. 아람 나라가 왜 졌느냐? 그것은 아합 왕이 하나님 앞에 잘했기 때문이 결코 아니었어요. 그것은 이 아람 나라가 하나님을 향하여 도발한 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한 대가로 하나님께서 아합 때문에가 아니라 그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아람과의 전쟁에서 두 차례나 큰 승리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승리하게 하신 이 목적은 여호와가 곧 하나님이신 줄을 분명히 보여주시겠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승리는 두 가지 뜻이 있겠죠. 하나는 아람 나라로 하여금 그들이 멸시했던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우신 분인가를 보여주신 것이 하나의 목적이고, 또 하나의 목적은 당시에 교만하고 완악했던 이 아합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게 해서 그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하는 뜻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아합에게 대하여 진노하심이 마땅하지만 하나님이 또다시 그 전쟁의 승리를 통해서 이 아합 왕을 겸손하게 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자 하는 그런 분명한 뜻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합은 그 전쟁의 승리를 누구에게로 돌려요? 자기의 권력으로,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자랑으로 돌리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또다시 거역하게 된 겁니다. 그 일로 인하여 이제 하나님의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그에게 다가오게 됨을 결국은 선고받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어떠한 일들을 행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이 아무런 말씀 없이 갑작스럽게 벌하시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충분히 돌이킬 수 있는 기회들을 늘 주시고 그 기회를 통해서 여전히 아직 늦지 않았음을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의 예고된 말씀들을 또다시 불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결국 아합은 피할 수 없는 심판 아래 놓이게 되었던 것이죠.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와 허물과 부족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에게 긍휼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셔서 우리로 하여금 새롭게 하고 다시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배웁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 우리에게 새롭게 주실 기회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또 잘 돌아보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서 또 복된 새해를 잘 준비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이 많이 내린 이 새벽 시간에도 또 변함없이 저희의 걸음을 주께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 앞에 불러주시고 오늘도 저희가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누구이신지 다시 한번 발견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합의 이 큰 범죄, 하나님을 향한 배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위해서 또 아합에게 또다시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큰 위기의 전쟁을 맞게 됐을 때 그 전쟁에 큰 승리를 기적적으로 이루게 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은 그것이 하나님의 긍휼과 은총인 줄 알지 못하고 자기의 공의로 돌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림으로 피할 수 없는 심판 아래 놓이게 됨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늘 저희에게 긍휼 베푸시고 또 기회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저희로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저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을 통해서 늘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겨가는 저희의 자세가 되도록 늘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저희가 기대하면서 이러한 교훈들을 마음에 잘 새겨 하나님을 더욱 잘 섬겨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